여러분들이 구원받은 것이 얼마나 엄청난 것이냐. 하나님 쪽에서는요, 후회 없는 선택하신 것입니다. 우리가 이 구원받은 것을 감사로 누려야 됩니다. 하나님의 후회 없으신 기쁘신 선택이다. 그래요. 이십팔 절 보니까 복음으로 하면 그들이 너희로 말미암아 원수된 자요 택하심으로 하면 조상들로 말미암아 사랑을 입은 자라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. 은사라는 것은 은혜로 구원받은 걸 은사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하나님이 구원하시고 부르신 것은 후회하심이 절대 없다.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내가 구원받았어? 아마 하나님이 나를 잘못 판단하신 것 같아. 내가 봐도 나는 자격이 없는데 하나님이 실수하신 것 같아. 그런 생각이 들 수 있죠. 근데 하나님이 실수한 게 아닙니다. 하나님의 구원 역사는 그래서 변경이 없어요. 수정 안 하시는 게 하나님 구원 역사입니다. 구원 역사가 담겨진 하나님의 말씀도 그래서 정보판이 없고 수정판이 없어요. 이천 년 전에 기록된 성경이 시간이 지나니까 좀 더 부족한 부분이 있어서 보충한다, 이런 책은 없어요. 그대로입니다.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실 때 어떻게 선택하셨냐? 미리 알고 선택하셨어요. 우리가 어떤 인간인지 미리 알고 선택하셨어요. 내가 알고 있는 나의 모습보다 나를 더 완전하게 아시는 하나님이 아시고 나를 선택했어요. 지금도 여러분, 하나님은 나를 잘 알고 계세요. 여러분 뭐 했는지 다 알고 계세요. 시편 백삼십구 편에 보니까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내 생각을 밝게 하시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. 그럼 취소되겠습니까? 아닙니다. 그런 우리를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신 것이 억지로 한 게 아니고, 아이고 불쌍하다 막 살려주자 이래 한 게 아니고 기쁜 마음으로 선택하셨어요. 하나님 우리를 아시고 불렀기 때문에 우리는 일초 일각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은혜가 없이는 안 되는 인생인 줄 알기 때문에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. 모든 것을 인도하시려고 기다리고 계십니다. 완전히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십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러분 자신이 내 자신을 보고 불신앙하지 마세요.
여러분 자신을 아무리 쳐다봐도 별 볼 일 없어요. 하나님과 함께하는 나를 찾아 누리시기 바랍니다. 하나님이 인도받는, 하나님이 인도받는 나를 찾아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.